삼촌, 전화 안 돼? 네, 선생님.
어머, 윤호니?
삼촌 술 먹고 뻗었어요. 못 일어난대.
술? 많이 마셨어?
그런가 봐요. 새벽에 들어온 것 같던데. 근데 선생님 많이 아프세요?
어? 아니, 그게 몸이 조금... 미안해. 선생님이 자리를 비우면 안 되는 건데. 별일 없지?
네. 근데 언제 출근하세요? 집도 옮기셨다면서요. 들었어요. 수원으로 왜 옮기신 거예요?
어? 아, 그게 있잖아.
전화 줘.
잠깐만요.
여보세요?
웬 술을 그렇게 많이 마셔요? 친구랑? 속은 괜찮아요?
아니,
왜, 아파?
해본 소리야. 아, 저희 다음 주 중에 부모님 시간 언제 괜찮으셔?
왜요?
찾아뵐까 하고.
내가 알아서 해요. 나중에
자꾸 미루고 싶지 않은데. 시간 언제 괜찮으신지 알아보고 얘기해줘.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집에 있으면서 다시 전화할게요.
민정아!
야, 왜 안 와? 조회 시간인데.
지금 가고 있거든요, 반장. 뭐 어차피 조회도 안 하잖아.
왜 안 해? 선생님 오셨는데?
뭐? 오셨어?
오랜만이네. 잘들 있었어?
아니요. 선생님 아프시다고 해서 저 그동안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laughs> 승현이 가슴 찢어지게 해서 미안. 반장 부반장 고생 많았겠다. 미안해. 이윤호는 아직...
맞습니다. 간만에 뵙네요, 선생님.
그러네. 얼른 앉아. 반장, 유인물 좀 나눠주자.
야, 선생님 위염 다 나으시거네?
위염? 독감이었다는데?
어? 삼촌이 위염이랬는데.
서민정 선생 무사히 컴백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 선생, 그래 몸은 좀 괜찮아요?
예, 죄송합니다.
아이, 죄송하긴 아이고. 아, 참, 전근 신청한다고 그랬어요?
네? 아, 아닌데요?
아니, 이 병가 때문에 어머님한테 전화 오셨을 때 전근 가능하시냐고 여쭤보시던데.
아니에요, 전혀. 딴 사람 때문에 물어보신 것 같아요.
뭐, 아님 말고, 응? <laughs>
전근?
어.
옮기라 그러셔?
아니, 어림도 없죠. 누구 맘대로. 내가 풍파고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일주일 내내 엄마랑 싸움만 했겠네.
어쨌든 이겨서 이렇게 왔잖아요.
참 무서운 딸내미야.
근데 참, 저 신지랑은 연락돼요?
왜?
아, 계속 연락이 안 돼서요. 갑자기 집을 나오는 바람에 인사도 못했는데.
뭐 바쁜 모양이지.
근데 왜 핸드폰도 계속 안 받지? 걱정되네.
얼마나 걸릴까요?
급하신가요?
되도록이면 빨리 정리하는 게 좋아서요.
이윤호 잘한다! 이윤호 잘한다! 올라라! 올라라! 골이다! 골이다! 골이다!
아, 저거 진짜 시끄러 죽겠네. 야, 가라 좀 어?
나혜미, 우리도 좀 응원해주면 안 되냐? 어?
이윤호! 이윤호! 우리 남친 화이팅! 3점 슛! 3점 골라라! 이윤호 잘한다!
야, 윤호는 좋겠네. 개인 응원단도 있고.
이윤호! 이윤호! 복이 터졌죠, 그쵸? 이윤호! 이윤호! 우리 남친 잘한다! 이윤호!
타임.
이윤호! 화이팅! 우리 남친 잘한다! 이윤호! 화이팅!
그만하랬지?
이윤호! 어라? 응원해주는데 고맙다는 말은커녕?
누가 네 남친이야, 누가? 이게 진짜 꼭 혼나야 정신 차릴래?
혼나는 게 뭔데? 설마 때리려고? 에이, 풍파고짱 이윤호가 그럴 리가 없지, 여자한테.
여자도 여자 나름이거든? 한 번만 더 까불어라.
무서워라. 까불면 어떻게 되는데? 까불면 어떻게 되는데?
어, 혜미야.
뭐야? 이래놓고 어디가?
이거 좀 창고에 갖다 놔야 돼서. 잠깐만.
마이크 시험 중, 마이크 시험 중. 안녕하세요. 전 2학년 7반 자타공인 미녀 나혜미라고 합니다. 전교생과 선생님들께 도움을 청하고 싶어서 이렇게 마이크를 들었어요.
앉아!
야, 잠깐만. 나혜미야.
뭐?
사실은 제가 2학년 1반 이윤호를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어찌나 튕기시는지 절대 넘어오질 않네요. 모두 응원해주시고 도와주시면 저도 힘이 좀 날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이윤호와 사귈 수 있게 도와주실 거죠? 여러분 다 같이 외쳐주실래요? 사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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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겨라!
여러분 감사합니다. 응원을 들으니 힘이 막 솟는데요?
죽을래?
당장 안 꺼 기집애야!
한 번 더 까불면 가만 안 둔댔지.
무섭다. 그렇게 노려보지 마. 웃자고 장난한 건데.
뭐 이런 게 진짜 씨. 별 허접 쓰레기 같은 게 다.
이윤호, 네가 날 쓰레기로 보든 어쨌든 너한테 대한 내 마음은 항상 진심이었어. 처음 본 순간부터. 그게 진심이든 아니든 너한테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화났으면 미안해. 나도 아까 조금 화가 나길래.
나혜미! 이 자식이 하다하다 별짓을 다
선생님, 저 지금 기분이 좀... 벌은 내일 주시면 안 될까요?
놀고 있네. 벌 받는 놈이 시간 정하냐? 자식이 따라와!
아, 안 통하네.
아, 김인영이 주지 말 걸 그랬네. 차 빌려줬는데.
삼촌한테 왜?
약속 있다길래 빌려줬지.
데이트구나 또. 서 선생이랑 잘 돼가는 거 맞지? 커플링까지 끼고 다니던데.
커플링 정도가 아니라
어? 결혼?
프로포즈 한 모양이던데.
진짜로? 삼촌 의외로 추진력 있네. 결혼하면 언제쯤?
아, 몰라 나도 모른 척해. 아, 돈가스 먹으러 가자. 거긴 걸어가도 되잖아.
오케이. 잠깐만. 어? 결혼?
프로포즈 한 모양이던데.
결혼하면 언제쯤?
어머, 윤호야. 너 이 시간에 여기 웬일이야? 너 또 오토바이 타고 선생님이랑 약속하고 자꾸 그러면 어떡해.
결혼하세요?
어?
어디서 들었어?
하지 마세요. 삼촌이랑 결혼하지 마시라고요.
윤호야.
제발 하지 마세요. 네? 하지 마세요, 제발.
윤호야.
제가 왜 이러는지 선생님도 아시잖아요.
윤호야, 넌 나한테 참 특별한 학생이야. 그건 너도 알 거야. 그렇지만 나는...
예, 거기까지만. 그만하세요.
윤호야, 선생님은 너랑 어색해지고 싶지 않은데 우리 지금처럼 좋은 사이로 지내면서.
왜 선생님한테 저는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니죠? 왜 선생님한테 저는 이렇게 힘이 없죠?
윤호야!
야! 야마! 이유! 저거 또 어디서 오토바이를 빌려가지고 저거 헬멧도 안 쓰고 이씨.
왜 선생님한테 저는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니죠? 왜 선생님한테 저는 이렇게 힘이 없죠?
별똥별이 떨어지길래 소원 빌었어. 너 나 미워하지 말라고. 이건 뻥 아님? 화 풀어라. 네가 날 쓰레기로 보든 어쨌든 너한테 대한 내 마음은 항상 진심이었어. 처음 본 순간부터. 그게 진심이든 아니든 너한테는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뭐하냐? 밥 먹었냐?
소원 빈 보람이 있네. 천하의 이윤호가 먼저 불러내주시고. 야, 아까 별똥별 떨어지는 거 진짜 이뻤는데 너도 봤으면 감동 먹었을걸?
봤다 왜?
진짜? 소원 빌었어?
빌었다 왜?
뭐? 뭐 빌었는데? 나임이랑 연애하게 해달라고? 농담. 뭐 빌었어?
자고 일어나면 딱 10살만 더 먹게 해달라고 빌었다. 왜?
왜? 아저씨 되는 게 뭐가 좋다고? 왜?
간섭 안 받고 오토바이 실컷 타게.
지금도 실컷 하면서.
와, 잘 뜯는다.
할아버지, 아빠가 영어 써요.
뭐? 나 가만히 있으라 그래.
정말이야, 어머니? 와, 브르르. 참, 너 할아버지 앞잡이지? 지화자 좋다.
거침없이 하이킥.